이리와봐. 야, 닉네임을 이리와봐로 하면 사람들이 진짜 따라올까? 어몽어스에서 약간 좀 같이 가야 되는 상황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그 확시를 보려고, 심지어는 비상소집을 누른 다음에 나 확시 좀 봐주세요 이런 식으로 말하는 애들이 몇 명 있단 말이야. 그냥 이리와봐 라는 닉네임을 달고 앞에서 막 춤을 추면은 따라오지 않을까? 확시 봐달라는 줄 알고? 뭔가 그럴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아니 뭐야! 아니 확시 미션 하려고 이리와봐 닉네임 달았는데. 야, 검정아! 검정아 이리와봐. 검정아 이리 좀 오지 않을래? 오, 아카비. 아, 내가 죽일걸.
お 前はもう死んでいる。
보라가 벤트를 탔느니라? 보라야, 벌써부터 벤트를 타고 걸리면 어떡하냐. 내가 전기실 앞에 서 있었는데 전기실에 아무도 안 들어갔었는데 보라가 나왔어. 스킵. 나는 스킵 걸래. 아, 보라야. <laughs> 보라야 잘가. 이리와봐 impostor로 다 죽이는 수밖에 없겠다. 핑크가 의무실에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이러면은 보라를 잡아낸 핑크는 확정 시민이 되기 때문에 확실히 핑크는 좀 죽여놔야 돼요.
넌 못 지나간다.
어, 뭐야? 아니 왜 날 가두고 그래 이 녀석아. 아, 이거 굉장히 불리해요 지금. 굉장히 불리하고. 무슨 일이야? 핑크가 전기실에서 멈췄는데 전기실 사보타지가 걸렸다? 이게 핑크가 impostor가 될 확률은 전혀 없어요. 왜냐? 핑크가 impostor를 잡아냈잖아, 보라를. 근데 이거를 굳이 말하진 않을게요. 왜냐? 노랑은 지금 똥추리가 완벽하기 때문에 저 녀석을 건드릴 필요가 굳이 없어요. 저 녀석은 오히려 저한테 도움이 되는 자식입니다. 노랑아 일로 와봐. 노랑아, 내 닉네임 안 보여? 노랑! 그치 그치 그치, 일로 온다. 일로 와봐. 왔다. 안돼! <laughs> 아씨, 아, 하필이면, 아, 안돼. 아, 근데 이리 와봐로 앞에 가만히 있으니까 진짜 따라오긴 하네. <laughs> 야, 이거 개웃긴다. 내가 그 시체의 위치를 정할 수 있는 거야, 이 정도면. 야, 개꿀인데? 자, 이번에는 크로원이네요. 자, 크로원으로 이번에는 이리 와봐. 의무실 스캔 제출하기. 이쪽으로 와봐. 야, 연두야. 씨. 이게 사람들이, 애들이 생각보다 남들한테 관심이 없어. 이쪽으로 와봐. 나 여기 확시 있어, 확시. 그렇지. 이리 와봐. 그렇지. 이리. 야, 봤어? 봤냐고? 야, 보라야, 나 봤지? 보라야, 보라야, 나 봤지? 맞아. 봤네. <laughs> 야, 진짜 이리와봐라는 닉네임을 달고 그냥 앞에서 빵댕이만 몇 번 흔들어주면은 봐준다니까 진짜로? 그러면 흰색, 민트 확시고 나머지 좀 더 보면 될 듯? 노랑이 그럼 확시고, 그러면 흰색, 민트, 노랑이 확시니까 여중에 두 명이 있다 치면은 게임 그냥 벌써 이겼네. 그냥 노랑 가보자. 머리 떨어져. 그렇지. 그러면 일단 노랑이랑 흰색, 민트는 아니고 나머지 빨강 이렇게인데, 사실 나머지는 동시에 죽이기가 굉장히 힘든 사람들이거든요. 어? 벌써 끝난다. 오케이, 이번에도 크루원. 저 보라님 이쪽으로 와주세요. 검정님 이쪽으로 와주세요. 아, 이번에도 안 보네 애들이. 확실히 애들이 이번에도 안 봐. 오케이, 됐고. 아, 이게 나를 봐줄, 뭐야. 검정이 죽었죠? 원자로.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짧은 시간이었거든요? 정말 짧은 시간이었는데 한 번에 세 명을 죽였다면 무호흡 살인을 한 거야. 엄청 빠르게 여러 명을 한 번에 죽인 거야. 근데 나랑 보라랑 같이 있었는데 보라가 그 사이에 누군가를 죽일 시간이 있었을까? 아니야, 보라는 일단 없어. 그러면 보라랑 나랑은 일단 아니고 노랑이랑 흰색 확시니까 이거 혹시 들어줄래? 내가 살짝 추리를 해봤는데 일단 보라랑 나랑은 동선이 거의 겹쳤거든? 근데 지금 시민이 3명이 죽었잖아? 굉장히 빡빡하게 죽여야 하는데 나랑 보라랑 겹쳤으면 사실 보라는 아닌 것 같아. 그럼 노랑이랑 흰색은 확시고 핑크랑 갈색만 남아. 이렇게 되는 게 추리다. 핑크 달게. 그렇지. 체크 완료. 보셨죠? 이게 바로 추리입니다. 오랜만에 장훈의 칼 같은 추리. 깔끔하게 누구 하나 죽일 필요 없이 그냥 벨 누르면 돼. 근데 보라일 수가 있을까? 야, 보라야 너 맞냐? 좀 잘 생각해보면 한 명은 두 명을 죽였고 한 명은 한 명만 죽였어. 그러면은 사실 한 명 정도는 죽일 수 있을 만한 시간대거든요? 갈색 달자. 나머지는 너무 확실하잖아. 노랑이랑 흰색 확실하매. 아, 나 진짜 애들이 내 수준에 따라오지를 못하네. 나 아니면 연두라고? 뭐래, 내가 핑크 잡았는데. 나 아니면 보라색이지. 근데 갈색? 나 아니면 연두라고 하는데 보통 impostor는 죽기 전에 아니라고 최대한 하겠지. 너 갈색 아니야? 너 설마 보라색이냐? 어! 아, 나 긴급 소집 없는데, 긴급 소집 없는데 어떡해? 어떡해! 야, 벨 빨리 눌러. 야, 벨 빨리 눌러. 나 긴급 소집 없을 텐데?
오케이.
보라구나. 와, 갈색 미안하다. 야, 보라였네. 그 사이에 한 명을 죽인 거야 그럼? 와, 진짜 보라인 것 같아? 왜 보라인 것 같아지? 아니, 누가 봐도 보라잖아. 나 아니라고 나 믿어줘? 흰색아 어디 확시였어? 갑자기 흰색 냄새가 너무 구린데? 갑자기 헷갈리는데? 이거 무조건 내 생각에는 보라였거든? 얘네 둘 다 말이 이상해. 보라고? 난 킵할 거임? 킵을 도대체 왜 하는데? 아니, 킵을 왜 해? 아, 킵하면 안 되지. 이건 누군가는 바로 죽여야지. 그렇지! 보라색까지 완벽하게 잡아내면서. 그치. 근데 보라가 사실 동선이 겹쳤다고는 했는데 초반 부분에 약간의 그 빈틈이 있었어요. 그 빈틈을 내가 놓쳤었어. 그래서 핑크랑 갈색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갈색한테는 좀 미안하네. 자, 드디어 임포스터 이리와바가 다시 활약할 시간입니다. 일단은 초반 부분에는 사람들이 너무 그거 많기 때문에 일단은 빠르게 한 명을 죽여주고, 자, 검정이 이제 죽여. 그렇지. 죽였지. 그렇지. 자, 일단은 주황이랑 저랑은 알리바이가 확실해요. 그리고 CCTV실에 있는 시체는 못 봤기 때문에 원자로에 있었다라고 말을 해도 되는 상황이죠. 나 확시. 연두는 일단 확시고, 나 무기고 하던 거 누가 봤을 텐데. 일단은 목표를 연두랑 민트로 설정을 하고 연두랑 민트를 최대한 죽일 수 있게끔 이 이리와봐 임포스터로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두와 민트는 확실히 봐주면 되고, 이 맵은 CCTV를 보는 사람이 좀 많기 때문에 CCTV가 없는 곳에서 사람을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봐. 자, 넘어가서 위쪽 동선을 타주고요. 민트가 나 보지 않았냐? 왜 민트 나 뭐 안 봤지? 통신실인데 주황이가 항해실 들어간 거 CCTV로 본 사람 있어? 야, 나 못 봤나봐. 나 벤트 거의 눈앞에서 탔는데. 와, 진짜 천운이다, 천운. 나 무기고에서 다운로드 미션하고 식당으로 갔는데 식당 가다가 누구 마주쳤어. 일단은 나이스. 두 명을 죽이고 알리바이는 거의 확실해졌습니다. 야, 노랑아, 이쪽 와봐. 일단은 여기 미션 해주고, 보이면 대가리 따고 내려가서 하고 사보타지를 식당이랑 상부 엔진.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의무실에 걸어버리고 죽여. 민트 죽여. 민트 죽여. 죽였겠지? 신고 안 걸리는 거 보면 죽었겠지? 안 걸렸냐? 내가 의무실 갔는데, 아, 나 의무실에 갔다고 말을 하면 안 되지, 멍청아. 아, 내가 노랑 와서 끌고 와서 죽었는데 CCTV 보고 있었단 말이야. 초록만 입을 다물고 있다면? CC에서 누구 봤어? 어? 연두? 초록이 지금 나를 모르는 것 같으니까. 그렇지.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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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이리와봐 impostor로 노란색을 일단 죽여버리고 나머지 두 마리도 내가 다 죽여버렸거든? 야, 근데 주황이 거기서 민트를 천천히 죽이지 않았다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일단은 사보타지. 그렇지, 걸어주고. 그렇지, 너 좀 할 줄 아는구나 친구야. 랄랄랄랄랄랄. 까리? <laughs> 이거지! 이게 바로 impostor다 이 자식들아. 주황아, 우리 죽이 척척 잘 맞았다. 너 의무실 들어가고 나서 <laughs> 잘 죽였어 민트. 야, 진짜 의무실 들어가고 나서 민트를 못 죽였다면 나는 바로 몰리는 거였어, 이건 진짜로. 그 다음에 초록도 CCTV를 보고 나서 나라고 말했으면 그것도 걸리는 거였어. 근데 그거 두 개 다 안 일어나고 민트가 무기고 쪽에서 내 벤트 타는 거를 만약에 봤다면 <laughs> 야, 근데 그거 하나가 진짜 우연히 우연히 이렇게 다 겹쳐가지고 이런 개꿀팁이 나오네. 개꿀떡이 나오네. <laughs> 이게 바로 이리와봐 impostor입니다. 어몽어스에서 이리와바로 닉네임을 단 사람이 있다면 따라가지 마십시오. 반드시 사망에 이르게 될 겁니다.